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편입에서 편입 영어를 가르치는 황서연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Deep Flow Logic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eep Flow Logic 오리엔테이션에서는 먼저 디에프엘, 이 Deep Flow Logic이란 어떤 수업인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학생들이 수강을 하면 좋은지, 그래서 강의와 교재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 수업을 들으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그래서 이 수업을 들은 실제 수강한 학생들의 수강 후기는 어떤지 쭉 순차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 디에프엘, Deep Flow Logic이란 어떤 수업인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논리와 독해 수업은요, 일관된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사실 공통적으로 좀 진행을 하는데, 그래서 사실 논리 독해 수업은 함께 수강을 하셨을 때 시너지가 정말 좋은 수업이에요. 일단 논리 독해는 음, 다른 이제 수업이랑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정답의 근거는 사실 당연히 누구나 알려줄 수 있고 누구나 동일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당연히 근거가 같아야 정답도 같겠죠. 그렇죠? 그런데 학생들한테 실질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거는 근거가 아니라 근거를 잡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문장을 보고 어떻게 얘를 근거로 잡아서 어떻게 이 정답까지 도출해낼 수 있는지 그 단계 단계 단계마다의 명확한 가이드를 줘야 실제로 학생들도 선생님처럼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업을 어, 저는 그런 명확한 좀 가이드가 있는 수업을 지향하고요. 모든 논리와 독해 수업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리즈 중에 이 논리도 오에프엘, Overflow Logic에서 디에프엘, Deep Flow Logic, 그 다음 나아가서 다음 단계인 피에프엘, Peak Flow Logic까지 쭉 기본, 심화, 실전 단계로 이제 난이도에 따라 조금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에 썼던 논리, 그 원리들을 그대로 누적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디에프엘 수업부터 혹시 바로 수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좀 해석이나 어휘 기반이 쌓여 있으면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직 좀 이 편입 논리에 대한 경험이 없거나 이런 분들은 그 앞에 이 오에프엘 수업부터 좀 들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결국 디에프엘 수업은요, 이 논리 문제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스스로 풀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수업이면서 조금 아주 기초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심화된 어, 그런 문제들을 다루는 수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입 문제에서 출제되는 모든 논리를 이제 대비시켜 드릴 거예요. 어, 사실 이제 논리 유형은 제가 크게 네 가지로 나누거든요. 첫 번째가 요거 이제 수업에서 좀 자세히 다룰 건데 문장 간 관계 유형이랑 두 번째 내용 함축이라는 독해 유형이랑 세 번째 수식, 네 번째 매칭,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봐요. 근데 마지막 이 세네 번째 수식이나 매칭은 어, 특정한 뭐 서강대나 이화여대 뭐 이런 학교들을 제외하고는 잘 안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크게 문장 간 관계랑 내용 함축 이 두 가지 유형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문장 간 관계의 유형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게 내용 함축이라서 이 두 유형만 꽉 잡아도 거의 모든 논리를 잘 푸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장 간 관계랑 내용 함축 수업의 어떤 그 논리 문제 풀이법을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는 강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지향하는 바는 그냥 단순하게 해석발, 이해발로 아, 이, 이게 이런 말이니까 이게 답이지라는 아주 애매모호한 어, 그런 수업이 아니라 명확하게 해석과 이해가 설령 안 되더라도 문장의 규칙을 읽을 수 있게 해서 그게 이제 사실 논리학이거든요. 이 논리라고 하는 게 언어, 문장을 해석하는 규칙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이 문장을 해석하는 일정한 규칙이 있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을 읽어내는 일정한 규칙을 배워서 해석이 되든 안 되든 뭐 이해가 잘 되든 안 되든 어쨌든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땐 얘가 핵심이다. 이런 걸 뽑아내는 일정한 방법, 방법론들을 배워서 결국 궁극적으로 정답을 명확하게 맞힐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또 이 수업 자체가 이제 오에프엘이랑 원리는 그대로 이어지는데 이제 좀 추가적으로 오에프엘에서는 문장 간 관계 유형을 조금 집중적으로 다뤘다면 이 디에프엘 수업에서는 이 문장 간 관계 유형뿐만 아니라 조금 더 긴 길이의 내용 함축 유형까지 다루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근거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근거를 정확하게 잡는 방법을 아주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그런 수업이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업을 수강했으면 좋겠는 그런 학생들은요. 편입의 기본 어휘랑 해석력은 어느 정도 갖춰졌는데 논리 문제를 자꾸자꾸 틀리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논리 문제를 어느 정도 풀어봤는데 좀 정확도가 자꾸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속도가 조금 더디다든지 이런 고민이 있는 학생들이 수강을 해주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강의랑 교재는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한 강의당 한 사십 분 정도 내외의 컴팩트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스물한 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도 아주 심플하게 디에프엘 한 권으로 수업을 진행하고요. 교재는 컴팩트하지만 수업에서는 정말 단 한 줄도 빼먹을 수 없게 정말 명확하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가이드를 담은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어, 요 수업 듣고 나시면 앞에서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해석이 되든 안 되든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아주 명확하게 문제를 풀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게 기대 효과랑 이제 이어지는데요. 이 수업을 수강하고 나시면 제가 제일 강조하는 거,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아, 그냥 이게 근거고 뭐 이게 정답이다라는 이런 해설을 들을 때는 누구나 다 이해가 돼요. 왜? 선생님이 다들 설명을 잘 하시니까요.
어, 이해가 잘 되는 건 선생님이 설명을 잘해서인 거지 내가 체화되는 거랑은 또 별개의 이야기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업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체화가 가능하게 해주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스스로 문제를 분석하고 근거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결국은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정답을 파악해내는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업을 실제로 이제 수강했던 학생들의 후기를 들어볼 건데요. 어, 이 디에프엘 수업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나오는 피에프엘 수업이랑 똑같이 아직 현장에서 수업이 다 끝나지 않아서 올해 학생들의 수강 후기는 아직 여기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년도 수강 후기로 디에프엘, 피에프엘 후기는 공통적으로 조금 묶어서 이제 정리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학생의 이제 후기를 보면 이 수업을 들으며 수험생들이 정말 많이 하는 실수인 선지 두 개 중 망설이며 시간 낭비하고 골랐다가 수정하면 틀리는 이런 허점들을 정말 많이 보완을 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실전에서 매우 중요한 시간 단축과 더불어서 정확도까지 챙기면서 정말 하루가 다르게 점수가 상승하는 것이 시험지 위에 그대로 나타났다. 정말 아주 좋은 <laughs> 후기를 남겨줬죠. 어, 진짜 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거의 공부하는 그대로 거의 이제 나중에 점수가 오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 이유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가이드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잘 담아준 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마지막에도 지금 서연쌤 수업을 들으며 애초에 타 학원이랑 타 학원 뭐 수업과는 다른 양적으로도 질적으로도 다른 그런 공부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이 학생 나중에 아주 오관왕하고 정말 좋은 학-, 성적을 거둔 학생이거든요. 그래서 어, 또 이 수업에 대한 후기를 아주 잘 남겨주었죠. 또 다른 학생을 보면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이분법 사고와 논리독해 테마어휘, 그리고 논리만 남겨놓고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해석과 이해가 안 돼도 이제 어떤 논리 틀로 풀 수 있게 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게 도움이 많이 됐다. 특히 이 논리 독해 테마어휘를 따로 직접 만들어 주셔서 어, 기출문제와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때 정답이 명확하게 보였다. 이런 실제적인 후기까지 남겨주었어요. 뭐 특히 여기 보면 뭐 한양대, 서울여대, 경기대 등등에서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데 또 이 학생이 여기 이제 어, 합격생이다 보니까 또 이제 아주 <laughs> 이 학교들을 꼭꼭 집어가지고 남겨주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학생도 보면 논리 수업도 정말 구조화 방식으로 깔끔하게 답을 찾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 또 논리 테마어휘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이걸 정말 꼼꼼히 짚어주시는데 그런 부분이 논리 문제에서 선지 고를 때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 자, 계속해서 또 보면 이 다음 학생도 진짜 쉬운 문제들로만 시간 때우는 강의가 아니다. 정말 생각해봐야 될 문제, 질문받은 문제들을 강의를 해주셔서 시간 낭비 안 하고 핵심만 배울 수 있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비효율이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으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만 수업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짚어줬죠.
그 다음 또 다른 수강 후기를 보면 아, 선생님 논리 수업은 정말 안 들으면 손해다. <laughs> 자, 그래서 서연쌤 논리 수업을 만나고 나서 이 논리 구조에 따라서 문제를 딱딱 풀어가는데 정말 신세계였다. 수업을 들을 때마다 정말 감탄하며 들었다. 자, 이해와 원리를 바탕으로 모든 논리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게 만들어주는 논리 수업은 어디에도 없을 거다. 뭐 이런 좋은 후기를 또 남겨줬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뭐 감탄사가 많은 것 같지만 어, 이런 게 이제 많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본인이 재미를 느끼고 점수가 오르는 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멘트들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또 그런 걸 볼 수 있는 후기였던 것 같고요. 또 다른 후기를 보면 자, 서연쌤 논리 독해 수업은 말이 필요 없다. <laughs> 자, 이 논리 수업을 들으면서 논리 구조를 분석하고 또 선지를 고르는 것까지 논리 구조에 딱딱 맞게 체계적으로 훈련할 수 있어서 좋았다. 또 선생님이 직접 구성하신 교재로 어, 양적으로 질적으로 모두 이렇게 다 잡는 훈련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 뭐 이런 부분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교재에 들어가는 모든 문제들도 다 제가 제 커리큘럼을 가지고 직접 선별을 하였기 때문에 정말 어느 한 문제, 어느 한 설명 하나 빼놓을 게 없는 그런 강의였다. 어, 그런 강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수강 후기를 쭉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도 이 디에프엘 수업을 꼭 수강하셔서 이런 학생들처럼 이 논리력이 엄청 크게 상승하는 그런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업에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서연이었습니다.